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설 노새 두 마리 절정 부분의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교과서 구십사 쪽 후반부입니다. 골목에서 뛰쳐나온 노새는 큰 길로 나오자 잠시 망설이다가 곧 길 복판으로 뛰어들어갔다. 그러자 달려가고 달려오던 차들이 브레이크를 밟느라고 찍찍 소리를 냈으나 노새는 그걸 본체 만체하고 달렸다. 어디서 뛰어나왔는지 교통순경이 호루라기를 불며 달려오다가 노새가 가까이 오자 혼비백산해서 도망갔다. 자, 일단 지금 이 부분부터가 누가, 그렇죠. 서술자 나가 뭐하고 있는 내용? 어, 꿈을 꾸고 있는 내용, 꿈속 내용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노새가 꿈속에서 어디를 이렇게 가는지 노새의 이동 경로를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어, 일단 제일 먼저 노새가 간 곳은 바로 큰 길입니다. 큰 길. 어, 이게 바로 첫 번째 노새의 이동 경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교통순경이 나와가지고 어디서 튀어나온 이 그 노새, 어딘가에서 튀어나온 이 노새를 제지를 하려고 하는데, 저지를 하려고 하는데 어, 못하고 도망을 가고요. 인도를 걸어가던 사람들이 일제히 발을 멈추고 노새가 가는 곳을 쳐다보곤 저마다 놀라고 또는 재미있다는 표정을 지었다. 허허, 저놈 제 세상 만났군. 고삐 풀린 말이라더니 저놈도 저렇게 한번 뛰어보고 싶었을 거야. 엄마, 저게 뭔데 저렇게 뛰어가? 말이지? 글쎄, 말보다는 작은데 노새 같다 얘. 사람들이 그러거나 말거나 노새는 뛰고 또 뛰었다. 자, 일단 지금 이제 꿈속의 내용인데 꿈속에서 보면 노새는 그저 막 그냥 자유롭게 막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광경을 본 사람들의 반응이 나와 있죠. 특히 이 고삐 풀린 말이라더니 저놈도 저렇게 한번 뛰어보고 싶었을 거야 라는 반응을 보인 이 부분, 이 부분이 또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를 어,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걸까요? 노새 입장에서 보면 지금 매번 그렇게 그냥 채찍질 당하면서 무거운 연탄 짐 나르다가 이 나를 올가매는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서 그저 지금 자유롭게 막 뛰고 있잖아요. 고삐 풀린 상태에서 자유를 만끽하고 있으니까 어, 노새 입장에서 보면은 그렇죠. 얘도 굉장히 고달픈 현실을 살았잖아. 이 고달픈 현실로부터 자유롭고 싶었을 이 노새의 심정을 추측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뒤에 가서 설명을 할게요. 자, 그러거나 말거나 이제 뛰고 또 뛰었죠. 연탄짐을 매지 않는 몸은 훨훨 날 것 같았다. 가파른 길도 없었고 채찍질도 없었고 앞길을 막는 사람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제가 이제 선생님이 네모 박스를 칠 건데요. 이 네모 박스들의 공통점을 여러분들이 좀 말해 보세요. 자, 연탄짐, 가파른 길, 채찍질, 그 다음에 앞길을 막는 사람까지. 자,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이 지금 검정색으로 표시가 된 부분들은 모두 다 현실에서 노새를 괴롭히던 것들입니다. 근데 그런 것이 없이 지금 아주 자유롭게 어, 지금 이 노새가 어, 고달픈 현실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를 만끽하고 있는 거죠. 신호등에 파란불이 켜진 때도 있었고 노란불이 켜진 때도 있었으며 빨간불이 켜진 때도 있었으나 막무가내로 노새는 그저 뛰기만 합니다. 노새는 이윽고 횡단보도에 이르렀다. 마침 파란불이 켜져서 우우 하고 길을 건너던 사람들이 앗! 엇! 외마디 소리를 지르며 풍비박산이 되었다. 보퉁이를 이고 가던 아주머니가 오메 소리를 지르며 퍽 그 자리에 넘어지자 머리 위에 있던 보퉁이가 대구르르 굴렀다. 다정히 손잡고 가던 모녀가 어머머 소리를 지르며 제자리에 우뚝 섰다. 제잘거리며 가던 두 아가씨가 엄마 소리를 지르며 한꺼번에 엉켜 넘어졌다. 자전거에 맥주 상자를 싣고 기우뚱 기우뚱 건너가던 인부가 앞사람이 갑자기 뒷걸음질 치는 바람에 자전거의 핸들을 놓쳐 중심을 잃은 술상자가 우르르 넘어졌다. 밍크 목도리에 몸을 휘감고 가던 아주머니가 나 몰라 하고 소리를 지르며 획 돌아서다가 자기도 모르게 옆에 있는 남 모르는 아저씨 품에 안겼다. 떼국이 잘잘 흐르는 잠바 청년 하나가 이때 워워 하면서 앞을 가로막았으나 노새가 앞다리를 번쩍 한번 들자 어이쿠 소리를 지르면서 인도 쪽으로 도망갔다. 자, 지금 계속해서 이제 꿈속에서 노새가 막 그냥 어, 그 질주를 하고 있는 거죠. 이 그러면서 그 보퉁이를 이고 가던 아주머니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왜 떼국이 잘잘 흐르는 잠바 청년 하나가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다가 도망가는 이 장면까지. 자, 지금 요 화면에서 이렇게 앗, 엇, 외마디를 그 지르며 풍비박산이 됐다부터 해가지고 그 노새 때문에 거리가 엉망이 되고 있는 장면이 그 뒤이어서 쭉 나오고 있습니다. 노새 때문에 엉망이 된 거리 묘사를 굉장히 상세하게 열거의 방법으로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죠.
노새는 그대로 달렸다. 뒤미처 순경이 쫓아오는 소리가 나고 앵앵거리며 백차가 따라오고 있었다. 노새는 그러나 아랑곳하지 않았다. 노새는 어느덧 번화가에 들어서고 있었다. 자, 이 번화가가 어, 노새 이동 경로 두 번째입니다. 여기는 아까의 횡단길보다도 더욱 사람이 많았다. 노새는 자꾸 자동차가 걸리는 것이 귀찮았던지 성큼 인도 쪽으로 방향을 꺾었다. 그러자 이번에는 더욱 요란스러운 혼란이 벌어졌다. 사람들은 달랑달랑하는 노새의 목에 달린 방울 소리가 들릴 때는 호기심으로 그쪽을 쳐다보았다가도 금세 인파가 우우 이리 몰리고 저리 몰리고 하면서 눈앞에 노새가 뛰어오자 어쩔 바를 모르고 웩웩 소리를 지르며 달아나기에 바빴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지금 계속해서 이제 그 사람들의 반응이 나오는 겁니다. 이 노새의 난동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는 곳마다 지금 혼란을 일으키고 있는 노새, 그리고 사람들은 그 처음에는 이 딸랑딸랑 거리는 그 노새 목걸이에서 나는 소리에 호기심을 가졌다가 갑자기 정말 뜬금없이 길 한복판에서 노새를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노새를 발견하자마자 어, 이게 놀람과 두려움에 어쩔 바를 모르고 어, 혼비백산 달아나고 있는 그런 지금 장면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꿈속에서.
분홍색 하이힐짝이 나뒹굴고 곱게 싼 상품 상자들이 이리저리 흩어졌다. 신사가 한옆으로 급히 비키다가 콘크리트 전봇대에 이마를 찍고 군인이 앞사람의 뒤꿈치에 밟혀 기우뚱 하다가 뒤에 오는 할아버지를 안고 넘어졌다. 배지를 단 여대생이 황망히 길옆 제과점으로 도망치다가 안에서 나오던 청년과 마주쳐 나무 토막 쓰러지듯 넘어지고 아이스크림을 핥고 가던 꼬마 둘이 얼싸안고 넘어졌다. 자, 지금 계속해서 이 노새가 날뛰는 바람에 어, 여러 가지 그 엉망이 되어가고 있는 그 엉망이 된 번화가의 상황을 열거의 방법으로 굉장히 생생하게 묘사를 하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하나 체크해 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는 그 장소가 바뀌었어요. 큰 길에서 이미 한난리 벌렸고 이제 번화가로 이동을 해서 또 난동을 부리고 있는 노새의 모습이 꿈속에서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또 어디로 갈까요? 번화가 옆은 큰 시장이었다. 자, 이 시장이 또 어, 세 번째 이동 경로가 됩니다. 노새가 이번에는 그 시장 속으로 뚫고 들어갔다. 머리에 수건을 동이고 좌판 앞에 앉아있던 아낙네들이 아이고 이걸 어쩌지 하면서 벌떡 일어서는 것을 신호로 시장 안에 벌집 쑤신 듯한 소동이 사방으로 번져갔다. 콩나물통이 엎어지고 시금치가 흩어지고 도라지가 짓이겨지고 사과알이 대굴대굴 굴렀다. 미꾸라지통이 엎어지고 시루떡이 흩어지고 테토론 옷감이 나풀거리고 제주 밀감이 사방으로 굴렀다. 갈치가 뛰고 동태가 날고 낙지가 미끈둥 미끈둥 길바닥을 메웠다. 자, 지금 이 부분도 역시 계속해서 이제 노새가 날뛰는 바람에 어, 그 난장판이 된 엉망이 된 시장의 상황을 열거의 방법으로 아주 생생하게 묘사를 하고 있는 거죠. 연락을 받고 달려왔는지 시장 경비원 두세 명이 이놈의 노새 이놈의 노새 하면서 뒤 앞뒤를 막았으나 워낙 젖먹던 힘까지 다 내서 길길이 뛰는 노새를 붙들지는 못하고 저 노새 잡아라 저 노새 하고 외치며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할 뿐이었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지금 이 젖먹던 힘까지 다 내서 길길이 뛰는 노새 어떤 거겠습니까? 어떤 걸 묘사하는 걸까요? 그렇지. 억압되어 있던 자유에 대한 욕망을 지금 노새가 마구 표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동안은 어, 마차에 이렇게 딱 묶여가지고 어디 가고 싶어도 못 가고 어, 계속 일만 하던 그 고달픈 삶과 자기를 이렇게 억누르고 있던 모든 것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지금 만끽하고 있는 노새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골목을 뛰쳐나온 지 한 시간이 지났을까? 노새는 시장 안에서 한바탕 북새를 떨고는 다시 한 길로 나왔다. 큰 길이란 뜻입니다. 자, 한 길이 이제 또 네 번째 이동 경로가 되는 거겠죠. 이 무렵에는 경찰의 비상이 걸렸는지 곳곳에 모자끈을 턱에까지 내린 경찰관들이 지키고 서 있었다. 서울 장안이 온통 야단이 난 모양이었다. 군데군데 무전차가 동원되어 자기네끼리 노새의 방향에 대해서 연락을 취하고 있었다. 그러나 노새는 미리 그것을 알고라도 있는 듯 용케도 경비가 허술한 길만 찾아 잘도 달려갔다. 모가지는 물론 갈기며 어깨죽지 그리고 등허리에 땀이 비오듯 해서 내 다리에 물이 주르르 흐르고 있었다. 검은 물이. 자, 지금 어, 여기 이렇게 어, 그 경찰에 비상이 걸렸는지 모자를 턱에까지 내린 그 경찰관들이 지키고 있었다라는 거. 뭐겠습니까? 노새 때문에 왜 이렇게 지금 비상이 걸렸겠어? 노새 때문에 사람들이 놀라고 거리가 엉망이 되었기 때문에 비상이 걸려서 이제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하는데, 음, 그 뭐 무전차로 연락하고 막 어, 노력은 할, 하긴 하는데 이 노새가 어찌 알았는지 경비가 허술한 곳으로만 해서 계속 활보를 하고 다니는 겁니다. 너무 이제 열심히 활보를 했는지 땀이 그냥 그 비오듯 해가지고 내 다리 쪽으로 그 물이 주르르 흐르는데 그 물의 색깔이 뭡니까? 어, 검은 물이 흐르네요. 자, 이게 왜 검은 물이 흐르는 겁니까? 그렇죠. 그동안 이 노새는 연탄을 나르는 일을 했었죠. 그 노새의 몸 곳곳에 그 고된 노동의 흔적이 찌들어져 있다라는 것이 어, 이 부분을 통해서 드러난다라는 거죠. 자, 모가지는 물론 갈기며 어깨죽지 그리고 등허리에 땀이 비오듯 해서 내 다리에 물이 주르르 흐르고 있었다. 검은 물이라는 이 부분은 연탄을 나르는 고된 노동이 노새의 육체에 찌들어 있음을 상징하고 있는 부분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꼭 체크해 두세요. 자, 그래서 이제 또 경로가 바뀝니다. 노새는 벌써 어디를 건너고 있냐면 네, 한강다리. 어, 자, 한강다리 다섯 번째 이동 경로 나왔습니다. 노새는 얼핏 좌우로 한강물을 한번 훑어보더니 여전히 뛰어가면서도 길게 심호흡을 하였답니다. 다리를 건너고 얼마 가자 길이 넓어지고 앞이 툭 트였다. 이번에는 또 어디로 들어갑니까? 여섯 번째 이동 경로 고속도로로 들어가네요.
자, 노새는 돈도 안 내고 톨게이트를 빠져나가더니 그때부터는 다소 속도를 늦추었다. 그러나 절대로 뛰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절대로 뛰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은 어, 어떤 걸 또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그렇죠. 자유로워진 노새의 모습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여섯 개의 이동 경로를 거쳐서 노새의 꿈은 끝이 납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또 짚고 넘어갈게요. 현실과 대비되는 꿈속의 노새 모습. 현실은 무거운 짐을 지고 가파른 골목길을 힘겹게 올라가는 그 고된 노동에 찌든 삶이었어요. 그런데 꿈속에서는 우리의 노새가 지금 장애물 없이 자유로운 몸으로 거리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대비되는 것을 통해서 뭘 나타내려고 하는 걸까요? 그렇죠. 나는 달아난 노새를 찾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꿈을 꾸고 있는데 그 꿈속에서의 노새는 현실의 모습과는 대조적으로 아무런 장애물 없이 자유롭게 거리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이제 날개 질문을 볼게요. 교과서 구십팔 쪽 날개 질문. 노새가 자유롭게 질주하며 돌아다니던 나의 꿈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냐? 뭐겠습니까? 그렇죠. 아까 얘기했잖아. 도시의 힘겨운 일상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고 싶어하는 도시 빈민의 희망을 상징한다. 욕망을 상징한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여느 날보다 다소 늦게 일어난 나는 간밤의 꿈으로 하여 어쩐지 마음이 헛헛했다. 꿈 그대로라면 우리는 다시는 그 노새를 찾지 못할 것이 아닌가. 꿈대로라면 우리 노새는 고속도로를 따라 멀리 멀리 달아나서 우리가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곳, 상상도 할 수 없는 곳에 가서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합니다. 자, 일단 꿈에서 깨어나 현실로 되돌아왔고요. 음. 그리고 지금 그 꿈이 어, 현실이 될까봐 좀 마음이 헛헛하다고 하는 거지. 꿈대로라면 그 노새는 지금 우리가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곳, 상상할 수 없는 곳, 즉 고된 현실과 전혀 다른 곳에 지금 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계속 보면 우리를 버리고 간 노새, 그는 매일매일 그 무거운 그 시커먼 연탄을 끄는 일이 지겹고 지겨워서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자기의 보금자리를 찾아 영영 떠나가 버렸는가 라는 생각을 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매일매일 무거운 그 시커먼 연탄을 끄는 일, 이거는 고된 현실, 노새에 대한 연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자, 그래서 아버지와 나, 내가 집을 나선 것은 사람들이 아직 출근하기도 전인 이른 새벽이었다. 또다시 어, 노새를 찾으러 집을 나서는 겁니다. 큰 길로 나오자 두 사람은 막상 어느 쪽부터 뒤져야 할지 막연하기만 했다. 둘 중 아무도 말을 꺼내지는 않았으나 부자는 잠깐 주춤하다가 동네와는 딴 방향으로 걷기 시작했다. 자, 이제 어, 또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새벽이라 그런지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은데 날씨가 몹시도 찼다. 길은 단단히 얼어붙고 바람은 매서웠다. 귀가 따갑게 아려오는 듯 하자 아랫도리로 냉기가 찰싹찰싹 달라붙었다. 자, 지금 이제 그 추위를 뚫고 어, 추위를 뚫고 노새를 또 찾아 헤매는 어, 아버지와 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버지, 시장으로 가봐요. 나는 언뜻 간밤의 꿈이 생각났다. 시장은 왜? 혹시 알아요? 노새가 뛰다가 시장기가 들어 시장 쪽으로 갔는지. 자, 이 부분도 조금 어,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아버지한테 시장으로 가자라고 했던 것은 어떤 이유였습니까? 왜 이런 말을 했겠어요? 그렇죠. 내가 그 꿈속에서 시장으로 달려가는 노새를 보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아버지가 왜 시장에 가자라고 하냐 하니까 혹시 아냐, 노새가 뛰다가 배고파서 시장 쪽으로 들어갔을 수도 있지 않느냐. 자, 이거는 이제 어떤 겁니까? 이 꿈이 현실이 되면 안 되죠. 어, 꿈이 현실이 될까봐 두려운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 일부러 엉뚱하게 말을 하고 있는 건 거죠. 아까 그 꿈대로라면 노새는 영영 찾을 수 없는 곳으로 가버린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 꿈이 현실이 될까봐 두려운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 일부러 엉뚱하게 말을 하고 있는 나의 모습이 나와 있는 겁니다. 나는 말해놓고도 좀 우스웠지만 아버지도 별 싱거운 녀석 다 보겠다는 듯이 시큰둥한 태도였다. 아버지는 키가 컸다. 그래서 그런지 급히 서둘지도 않고 보통 걸음으로 걷는데도 나는 종종 걸음을 쳐야 따라갈 수 있었다. 나는 할 수 없이 한 손을 내밀어 아버지의 손을 잡았다. 아버지의 손은 크고 투박하고 나무 토막처럼 단단했다. 자, 아버지의 손을 잡았는데 그 아버지 손에 대한 느낌이 나와 있어요. 어, 아버지의 손을 묘사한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의 의미는 뭘까요? 왜 이렇게 아버지의 손이 투박하고 나무 토막처럼 단단했겠어? 그렇지. 아버지가 오랜 세월 가족의 생계를 위해 고생을 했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끌려가듯 따라가면서도 나는 좀 우스웠다. 이날까지는 이런 일을 생각할 수도 없었다. 아버지 손을 잡고 걷는다라는 건 생각할 수 없었다라는 거겠죠.
아버지와 손을 잡고 길을 걷는다는 것은 꿈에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다. 자, 요즘하고는 좀 다르죠? 자, 그렇게 지내왔는데 오늘 나는 아주 자연스럽게 아버지와 손을 맞잡고 길을 걷고 있다. 좀 우쭐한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아무도 그런 우리를 부러운 눈초리로 쳐다보지는 않았다. 아버지와 나는 한도 끝도 없이 걸었다. 어느새 거리는 점심때쯤 되었고 눈발이 비치기 시작했다. 자, 여기서 이 눈발, 음, 안 그래도 힘든 이 두 부자를 노새를 찾아 헤매는 이 나와 아버지를 더 힘들게 하는 음, 아버지와 나에게 더해진 시련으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겠죠. 안 그래도 힘든데 노새 잃어버린 허탈감과 또 이 추운 날 노새를 찾아 헤매는 이 두 사람에게 눈발까지 더해지면 더 찾기가 힘들어지겠지. 어느 곳을 가나 거리는 사람으로 붐벼 있었고 그 많은 사람들은 우리 부자더러 어디를 그리 바삐 가느냐고 노새를 찾아다니느냐라고 묻지 않았고 아버지와 나는 아무에게도 노새를 보지 못했느냐고 묻지 않았다. 다리는 쇠사슬을 단 것처럼 무겁고 배가 고프고 쓰렸다. 나는 그런 우리가 옛날 얘기에 나오는 길 잃은 나그네 같다라는 생각을 했대요. 자, 이 길 잃은 나그네 그리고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한테 이렇게 무관심한 이 모습. 음. 자, 현대 도시인들의 무관심, 소통이 단절된 모습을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 우리의 모습, 이 나가 아버지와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옛날 얘기에 나오는 길 잃은 나그네 같다라고 생각했다라는 이 부분, 아무런 해결 방법이 없는 아버지와 나의 모습을 비유한 부분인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길은 멀고 해는 저물었는데 쉬어갈 곳이라고는 없는 그런 처지 같았다는 거죠. 아무리 가도 인간은 나타나지 않고 멀리서 깜빡깜빡 비치는 불빛도 없었다. 보이는 이 거친 산과 들뿐 사람이나 노새는 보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음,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그렇죠. 노새를 찾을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는 암담한 상황을 표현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나머지 부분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